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운이 좋아지는 다섯 가지 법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요 얘기는 제가 요즘 집필하고 있는 책 나는 왜 열심히 살아도 가난할까의 책 내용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필자가 생각하는, 제가 뭐 정답은 아니지만, 어, 제가 생각하는 운이 좋아지는 다섯 가지 법칙. 그러니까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어, 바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감사하는 마음. 왜냐면 일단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본인 한 정신건강에도 굉장히 좋고요. 왜냐면 이렇게 불평 불만만 하는 것보다 그냥 항상 나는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어, 삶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올라와서 본인한테도 정신건강에도 좋고 본인 운에도 많이 작용하는데, 사실 이렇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주변에서도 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똑같은 사람 A랑 B를 똑같이 이제 호의를 베풀었는데, A는 당신한테 와가지고 어, 정말 감사하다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 얘기를 하지만, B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뭐 감사한 마음을 별로 표현을 안 해요. 뭐 성격일 수도 있지만. 자, 그렇다고 하면은 당신 같으면은 다음에 또 똑같은 호의를 베풀어야 된다면 A한테 베풀겠습니까? 아니면 B한테 베풀겠습니까? 네, 당연히 A한테 베풀겠죠. 그래서 그 A는 본인이 굉장히 운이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리고 B는 굉장히 본인이 운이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왜냐하면 호의를 못 받았기 때문에 운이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게 다 본인이 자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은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에서도 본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항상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는, 어, 주변에서도 이렇게 서로 도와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본인 운이 좋아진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어, 밖에 나가야 돼요. 밖에 나가야 돼요. 왜냐면 집안에만 있으면 굉장히 우울해지고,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야지 운도 트이고 또 새로운 것도 보게 되는데, 집안에만 있으면 사람이 굉장히 이렇게 협소해지고 굉장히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람을 만나야 된다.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많이 못 만나고 있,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된다? 네, 저의 유튜브를 보면 됩니다. 유튜브에서는 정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좋은 영향을 끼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코로나일수록 어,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좋은 기운, 그 다음에 좋은 분들의 어떤 에너지를 좀 얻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있지 말고, 어, 운을 트이고 싶으면 나가라. 밖에 나가고 많은 사람을 만나라. 그래서 왜 여행 같은 것도 자꾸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제 시야도 넓어지고 리프레시 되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좋은 운을 불러들이려고 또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좋은 곳에 가는 이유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집에 있지 말고 나가라. 네, 이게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두 번째, 예, 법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요. 어, 너무 많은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일단은 내가 말을 좀 줄이고 좀 듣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어도 꾹 참고, 어, 좀 한 번 말하고 두 번 들어라. 저는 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 왜냐면 자꾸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실, 말실수를 하게 돼요. 말실수를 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신뢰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너무 말을 많이 안 해도 문제겠지만 좀 적당한 말을 할 필요가 있고, 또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상대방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힘들어요. 저도 이렇게 <clears throat> 상담을 듣다 보면은 좀 이게 힘들 때가 있거든요. 이게 사-, 이게 사실은 이게 말을 들어준다는 것도 사실은 좀 곤욕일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말만 좀 어, 하고 이렇게 좀 재밌게 얘기를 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너무 이렇게 많이 말을 하다 보면은 어, 상담하기 굉장히 힘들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그 어떤 친구가 있는데 뭐 만나면 맨날 그 시댁 얘기 혹은 뭐 남 험담 아니면 뭐 이렇게 전혀 쓸데없는 얘기, 연예인 뭐 <clears throat> 뒷담화 뭐 이런 얘기만 하는 친구가 있으면 여러분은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죠? 하지만 이제 만난, 만났는데 내 얘기를 되게 굉장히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또 내 얘기를 어 굉장히 또 좋은 조언도 이렇게 해주고 공감해주면은 그 여러분도 그 어떤 친구를 더 만나고 싶겠어요? 말 많은 친구를 만나고 싶겠어요? 아니면 내 얘기를 잘 들어준 친구를 만나겠습니까? 만약에 똑같이 그 A랑 B가 부탁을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말 많은 친구 부탁을 들어주겠어요? 아니면 어, 굉장히 공감해주는 그런 친구 말을 들어주겠어요? 예. 이것도, 이것도 운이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운이라는 게 이게 그냥 우연히 발생하는 게 아니고 내가 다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인간 처세술과도 좀 연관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니까 운은 사실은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다. 결국은 내가 만드는 거다. 그렇다고 보면은 어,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굉장히 공감하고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 어, 운이 좋아질 확률이 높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항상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상식적으로. 자, 네 번째, 네 번째 운이 좋아지는 방법은 어, 다른 사람한테 원한을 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원한. 그러니까 송사에 휘말리는 분들 치고 운이 좋은 경우는 굉장히 못 봤어요. 왜냐면 다른 사람한테 원한을 사게 되면은 어, 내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도 꼭 이렇게 발목을 잡히게 되는 경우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 유명 이렇게 연예인으로 막 이렇게 떴는데 과거 이제 학창 시절 때, 학창 시절에 이제 잘못됐던 행동으로 이렇게 끌어내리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그렇게 원한을 사거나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면은 어, 그게 운으로, 나쁜 운으로 작용해서 내가 안 좋아지고, 또 내가 이렇게 자꾸 잘못을 하면은 그게 은연중에 나한테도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보면은 왜 이렇게, 이렇게 틱장애 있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거짓말을 굉장히 많이 직업상 많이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분들은 일정 부분 이렇게 틱장애가 있다거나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정서불안이라든가 이런 게 꼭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게 정신건강에도 본인이 굉장히 안 좋지만 또 좋은 운을 불러일으키지는 않는다. 그래서 어, 다른 사람한테 원한을 어, 심어주면 안 된다. 그래서 송사에 휘말리지 말고 이왕이면 내가 좀 양보하고, 어, 양보하고 내가 좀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항상 지는 편이긴 합니다. 네, 집에서는 항상 지는 <laughs> 편이고. 자, 어쨌든 그래서 어, 일단은 어, 내가 좀 양보하면은 그게 언젠가 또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또 돌아오기 때문에 항상 내가 좀 양보하는 그런 마인드를 갖는 게 중요하다. 네, 이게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네 번째 방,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들 그 귀인 만나고 싶죠? 귀인. 귀인을 만나면 본인 운이 굉장히 좋아지고 굉장히 이렇게 성장한 걸, 성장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귀인을 만나면. 근데 이 귀인을 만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죠. 귀인을 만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쉬운 방법은 바로 뭐냐면, 어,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귀인이 되면 됩니다. 귀인. 사실 귀인이라는 게 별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사실은 뭐 길거리에 침 뱉지 않고, 뭐 나, 다른 사람 약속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잘 도와주고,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좋은 일 하고, 사실 이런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진 사람이 귀인이지, 뭐 돈이 정말 많아서 귀인이다, 아니면 명예가 정말 좋아서 귀인이다. 근데 명예가 좋고 돈이 많아도 인격적으로 굉장히 훌륭하지 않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이런 분들은 귀인이 아닌 거죠. 하지만 어, 인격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또 다른 사람들도 굉장히 잘 도와주면서 뭐 이런 분들은 정말 귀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귀인을 어, 또 만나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그런 귀인이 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정말 그 회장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회장이 됐는데 갑자기 중학교 때 정말 친했던 친구가 연락이 왔어요. 한번 보자고. 그러면 어, 그 한 번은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 친구가 그 중학교 때는 굉장히 친했지만 이제 가치관이나 삶의 태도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지금이랑 좀 괴리감이 있으면 다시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을 거잖아요. 하지만 이 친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가난하고 지금은 별 볼일 없지만은 나중에 정말 이렇게 잘 될 가능성도 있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굉장히 본받을 점이 많다고 하면은 직업 뭐 어, 돈에 상관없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귀인이라는 거는 어떤 그 사람의 태도, 인생관, 그 다음에 가치, 그 다음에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진 사람이 귀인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여러분들도 현재 뭐 가진 게 없다 하더라도 충분히 만들 수 있고, 그런 거를 이렇게 잘 갖추면 주변에서 또 이렇게 도와주게 돼요. 도와주게 되고, 그렇게 해서 또 좋은 귀인을 만나서 같이 성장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다섯 번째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바로 어, 귀인이 되면 된다.